조선 총독의 비극. 천구백오 년 일본 총리 대신까지 역임한 이토 히로부미가 남산 왜정대 통감 관저에 도착한다. 제일 대 조선 통감이 된 것이다. 그는 조선을 속국으로 만든 뒤 멀리 만주와 중국을 아우르는 대일본 제국을 만들 야욕을 품고 있었다. 그러나 사 년 후 실패한 조선 통감이 된 이토 히로부미는 만주 하얼빈역에서 안중근 의사에 의해 암살된다. 초대 조선 통감인 이토 히로부미의 암살 후 역대 조선 통감과 총독들은 줄줄이 비명횡사하거나 불명예스러운 죽음을 맞았다. 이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나는 경복궁터의 저주라 결론 내렸다. 경복궁은 명성황후가 시해된 뒤 아무도 들어오지 못했다. 고종은 아관파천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있다가 덕수궁으로 환궁해 죽었고, 명성황후의 아들 순종은 창덕궁 이왕으로 강등돼 유폐되었다가 대조전에서 붕어했다. 조선 왕조차 거부했던 경복궁 터를 일본이 넘보자 잔인하고 확실한 터의 저주가 시작됐다. 이토 히로부미는 메이지 유신 이후 정부의 요직을 두루 거쳐 초대 내각 총리 대신까지 역임한 거물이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일일 발행된 세 번째 엔화의 천엔짜리 지폐에 초상이 그려져 있을 정도다. 그는 경복궁의 전기를 간파했다. 그래서 왕궁의 전기를 훼손하는 작업을 추진했다. 경복궁과 경운궁, 덕수궁 등의 맥을 끊는 데 주력했다. 경운궁에 불을 질렀다. 화재를 핑계로 궁의 규모도 지속적으로 축소했다.
경운궁의 대문 이름도 나쁜 놈이 드나드는 통로라는 뜻의 대한문으로 갈았다. 당초 이름은 대한문이었다. 규장각에서 술판을 벌인 것도 이즈음이다. 조선 왕궁에 반한 그는 통감 관저가 좁다며 마음속으로 경복궁을 조선 통감 관저 자리로 낙점했다. 경복궁의 왕기를 끊어놓자는 속셈이었다. 이때부터 이토 히로부미에게 암운이 드리운다. 천구백구 년 시월 북부 중국의 하얼빈역에서 안중근 의사에게 처단된 것이다. 자신을 저격한 사람이 조선의 안중근이란 사실을 전해 듣고 이토는 바보 같은 놈이군 이라고 내뱉고 죽었다. 자신이 조선에 얼마나 큰 도움을 줄 인물인지 모르고 암살한 바보가 바로 안중근이라는 착각이다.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 합방을 반대했다. 조선을 그대로 두고 속국 형태로 지배하자고 주장했던 것이다. 때문에 그가 죽은 직후 일본 내 합방 여론은 급물살을 타게 된다. 조선민족을 대표해 이토를 제거한 안중근이 적시한 이토의 제목은 이렇다. 한국의 민황제를 시해한 죄요. 한국의 황제를 폐위시킨 죄요. 오조약과 칠조약을 강제로 맺은 죄요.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한 죄요. 정권을 강제로 뺏은 죄요. 철도, 광산, 산림, 천택을 강제로 뺏은 죄요. 군대를 해산시킨 죄요. 교육을 방해한 죄요. 한국인들의 외국 유학을 금지시킨 죄요. 교과서를 압수하여 불태워버린 죄요. 한국인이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한다고 세계에 퍼뜨린 죄요. 현재 한국과 일본 사이엔 경쟁이 쉬지 않고 사륙이 끊이지 않는데 태평무사한 것처럼 위로 천황을 속인 죄요. 동양 평화를 깨트린 죄요. 일본 천황의 아버지 태황제를 죽인 죄요. 사진 설명. 역대 통감과 총독. 이대 조선 통감 자리는 소네 아라스케 천팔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십 년. 총독부 청사에서 지냈던 이들은 하나같이 비명횡사하거나 비참한 말년을 보냈다.
비명횡사한 이토에 이어 이대 조선 통감 자리는 소네 아라스케 천팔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십 년에게 떨어졌다. 프랑스 유학파인 소네는 이토 내각의 사법 대신, 야마가타 내각의 농상무 대신, 가쓰라 내각의 재무대신을 역임한 다음 추밀 고문관을 거쳐 조선통감부 부통감이 됐다. 이토가 죽자 통감직을 물려받았으나 이듬해 병사하고 말았다. 그가 죽은 천구백십 년은 새 통감부 자리로 경복궁터가 언급되던 시기다. 만약 그가 부통감쯤에 머물렀다면 경복궁의 저주를 피할 수 있었다. 소네가 단시일에 급사할 수밖에 없었던 데는 배가 된 저주가 원인으로 자리 잡고 있다. 경복궁의 저주는 당연하다. 여기에 경주 석굴암의 저주까지 보태졌으니 소네는 목숨을 부지할 수 없었다. 소네는 석굴암의 대리석 오 층 석탑을 훔친 절도범이다. 석굴암 불타의 뒤쪽 십일 면 관음 앞에 안치돼 있던 작은 오 층 석탑이다. 석굴암 불타의 뒤쪽 십일 면 관음 앞에 안치돼 있던 작은 오 층 석탑이다. 이미 조선의 고서는 물론 진귀한 문화재를 닥치는 대로 갈취해 일본으로 보낸 상습범답다. 국보 석굴암에 상처를 입힌 대가는 당연히 죽음이었다. 일, 이 대 통감이 잇따라 죽자 일제는 통감 직함을 총독이라 개칭했다. 모종의 보이지 않는 힘을 자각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경복궁의 강렬한 기운과 상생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제일 대 조선 총독은 데라우치 마사타케 천팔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십구 년이다. 제일 차 세계대전 기간 중인 천구백십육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 일본의 총리를 지낸 인물이다. 조슈한의 가신 집안 출신으로 이토처럼 양자로 들어가면서 본명 다다 주사부로를 버렸다. 천구백이 년 제일 차 가쓰라 내각의 육군 대신에 오른 후 십 년 동안이나 자리를 보존하던 데라우치는 천구백십 년 오월 조선 합방을 완결하라는 임무를 부여받고 조선 총독이 됐다. 그리고 명령받은 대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합방 조약을 강요, 성사시켰다. 이후 천구백십육 년 일본 내각의 총리까지 됐지만 역시 경복궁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지는 못했다.
천구백십팔 년 도쿄에서 쌀소동이 일어나면서 데라우치는 중도 하차했고 다음 해 병으로 죽고 말았다. 데라우치 시대인 천구백십오 년 경복궁 터에 조선총독부가 건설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왕기는 들썩였다. 명성황후의 원혼은 자신을 죽인 일본인이 왕궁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없었다. 본격적인 경복궁의 저주가 시작된 것이다. 데라우치 역시 절도, 약탈범이었다. 데라우치가 훔쳐간 십삼 세기부터 십구 세기의 희귀 고서적만 무려 천여 종, 천오백여 점에 달한다. 더욱이 데라우치는 단군 왕검마저 건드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한민족 혼 말살 차원에서 천구백십 년 십일월부터 이듬해 십이월 말까지 일 년 이 개월 동안 고사서 오십일 종 이십여만 권을 강탈했는데 단군 조선에 관한 서적 대부분이 이때 소실됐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가 끔찍이도 받들던 단군 왕검의 기록을 훼손한 데라우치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었다. 이성계가 조선 건국을 기원하는 백일 기도를 올리며 매달린 절대자 셋은 환인과 환웅 그리고 단군 이렇게 삼 대다. 이성계 영가는 그렇지만 단군 할아버지와 석가모니가 반목한 것은 결코 아니다 고 강조하면서 남해 금산에 조선 태조 기단 위쪽에 삼불암을 보기로 들었다. 바위 셋 중 하나는 누워있고 둘은 서있다. 이 바위 셋의 모습이 꼭 앉아있는 부처 같다. 이성계 영가가 백일 기도를 하기 전까지 바위 셋은 죄다 누워있었다. 기도를 마치자 바위 둘이 일어나 앉았다. 나머지 하나는 끝까지 일어나지 않았다. 셋이 다 일어났다면 이성계는 조선의 국왕을 넘어설 수 있었다. 중국까지 소나귀에 진 황제가 될 수 있었다. 단군과 석가가 각자 평가, 주후 맞춰보고 공감한 이성계의 그릇 크기는 그러나 조선까지였다.